이것은 우리 집 닭장입니다. 어, 닭을 어떻게 키우냐면은 요렇게 요 안에 어, 십여 마리의 닭이 살고 있어요. 물론 이동식으로 만들었고, 어, 그래서 집 마당에 여기저기에 이쪽 저쪽에 옮겨가면서 어, 키우고 있어요. 마당 앞이라 상당히 여기가 넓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요거는 요 파란 통 보이시죠? 파란 통은 닭 얘들 사료통, 사료통. 자, 얘네들 집을 공개해 드릴게요. 얘네들은 자, 요런 식으로 요렇게 어, 안에 있어요. 요놈이 수닭, 그리고 이놈들 다 짬뽕이에요. 뭐 청계도 있고 백봉 오골계도 있고 또 씨암닭도 있고, 또 저거는 노란색 나는 거는 저거는 족볼 모르겠어요. 누가 청계닭이라고 해서 줬는데 어, 부화해 보니까 청계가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청계하고 일반 닭하고 섞인 것 같아요. 뭐 제가 닭 전문가는 아니래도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. 아마도. 자, 이제 나와. 니들 쫄았나봐요. 이렇게 가까이 카메라 갖다 대니까 쫄았나봐요, 이놈들이. 다를 때는 문만 열어주면 미친듯이 뛰어나오는데 오늘은 카메라를 들이대서 그러나 이놈들이 수줍이, 수줍음이 많은 것 같은데. 자, 저기 보이는 게, 아, 얘들, 어, 얘들 알 낳는 곳. 네. 그리고 요 앞에 철망으로 가려놓은 거는, 어, 수용소예요. 여기서 사고 친 놈들 저쪽으로, 저쪽에서 한, 한 삼, 사 일 정도 가둬 놓으면은 아주 말 잘 들어요. 예. 왜, 왜 가둬 놓냐면은, 어, 제가 이제 닭을 더 이상 늘리기 싫은데 이놈들이 저 안에 들어가서 포란하는 놈이 있어요. 포란이 뭐냐면은 이제 그 알 난 거를, 알 난 거를 어, 부화시키는 거지. 어, 얘네들이 자연 부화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닭장이 조그만데 여기에 뭐 삼십 마리 사십 마리 금방금방 늘어나요. 그래서 어, 걔네들 조절을 하느라고 조절을 하느라고 요렇게 어, 포란하는 애들은 저기 철장 저 독방 속에 가둬놓고 키우고 있어요. 그러면은 한 삼 일 정도 있으면은 어, 포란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수용소, 일명 감옥이죠. 감옥을 만들어 놨어요. 자, 이제 나와봐, 새끼들아. 나와. 자, 요놈 수닭인데 요놈 이쁘죠? 자, 나와봐. 아, 이것도 일이 되게 많아요. 저는 닭을 가져오게 된, 음, 계기가 지인이 느닷없이 닭을 청계로 한 이십 마리 정도를 갖다 주고 갔는데, 아, 그 당시에는 이제 닭장도 없어서 닭 그 집 마당에다가 그냥 그 담벼락 치는 그 자재 갖다가 만들었었는데, 담벼락 치는 자재 갖다가 임시적으로, 임시적으로 만들고, 어, 다시 이제 그거를 처분하고 다시 요렇게 때려 부수고 요렇게 이동식으로 만들었어요. 이동식으로. 예. 그러니까 좀 편하더라고요. 이제 이놈들이 좀 적응을 했나 봐요. 다 나오네. 예.